하반기에 코스피 상승이 이어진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조건을 한번 따져보시고 이 업종을 눈여겨보세요 라는 건데, 오늘은 전방위적인 시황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이 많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당장 올라간다, 얘네만을 바라봐라 이런 건 아닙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상황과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이 지금 가장 주요하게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본 거고요. 서정덕TV에서는 연말이나 아니면 연중에 한 번씩 이렇게 특집성으로 뭐 연말에 바라봐야 될 거, 내년에 바라봐야 될 거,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상반기가 끝나가는 이 시점에 한번 정리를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줄은 몰랐다. 3000피 목전에 증권가 당혹. 다 같이 당혹스럽습니다. 다 같이 당황한 거예요. 코스피가 이게 어제 거래소에서 자료 가지고 온 건데 2920에 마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시가는 2909로 출발해갖고 변동성은 어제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자, 생각보다 빠른 상승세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도 변동성은 좀 있긴 했는데 국내 증시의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기준 2920선에 마무리가 되면서 지금 3000포인트까지는 80포인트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초 연말에 코스피 목표 상단을 어디로 잡았었을까요? 3000 이하로 잡아뒀었습니다. 증권가는 근데 보수적으로 잡거나 아니면 그 당시 상황으로 하고 언제든지 유동적으로 바꿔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얘네들이 틀렸어, 얘네들은 원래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증권가는 먼저 일단은 그 상황에 맞는 논리로 딱 잡아놓고 바뀌면은 그냥 바로 바꿔버립니다. 목표 주가 내려버리던지 올려버리던지. 얘네들이 언제 뭐 맞췄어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증권사 계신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제가 이렇게 그냥 대놓고 이야기를 약간 디스스럽게 웃으면서 얘기해도 맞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원래 이제 그 특징이 있잖아요. 그냥 특징을 우리는 이해를 하면 되는 거지, 거기다가 막 이렇게 쟤네는 맨날 이럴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예, 그냥 체크하시면 됩니다. 지금 목표 지수 상단을 3200선까지 올려 잡고 있습니다. 다 우리 예측했었잖아요, 이거. KB가 일단은 3240까지 코스피 상단 높여 잡았고요. 한투도 원래 2900이 상단이었어요. 근데 3150까지 높여 잡았습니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지수 상승이 지속된다고 하면 3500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시장에서는 어떻게 좀 보고 있을까? 하우스에서는 놀랐대요. 실제로 NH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가 3000선까지 갈 수 있다고 긍정적인 전망, NH투자증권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해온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단기간에 overshooting으로 벌써 3000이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내놓고 있고요. 보고서를 지금 내놨었는데 그거 내놓은 지 10거래일 만에 코스피가 2900선까지 올라왔다. 외국인 순매수세의 PBR이 0.82에서 지금 0.99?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라고 언급을 한 거예요. 코스피는 3000 넘겨가지고 PBR 1.01이 3100 수준인데 여기까지도 지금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선 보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현재 강한 수급, 속도 등을 고려할 때 일부의 overshooting도 좀 가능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DS투자증권 역시 시장이 하락 시에는 undershooting, 한마디로 단기 급락을 보이기도 하는데 상승 국면에서도 overshooting이 나올 수가 있고, 특히 상승 국면에 숏 커버링이 좀 더해지면은 overshooting이 좀 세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헷갈리죠. 맨날 박스권에서 있던 코스피가 이따구로 움직이니까 더 헷갈리는 거예요. 올라서 좋긴 한데 야, 이 지금부터 어렵다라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8월 중순이, 8월 중순이 아니라 8월 중순입니다. 벌써. 예, 이제 하반기를 대비하셔야 되는 건데 두 번의 올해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지났어요. 하반기가 다가오면서 상반기와는 다른 포트 변경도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고요. 지난해에도 상반기와 하반기 수급과 주도 섹터 분위기 등이 확연히 달랐습니다. 또 이거는 비단 요번 연도, 작년, 재작년 이렇게 펼쳐지는 게 아니라 매년 바뀌어요. 왜냐하면 기관이나 외국인도 포트 변경을 다달이 하기도 하고 분기별로, 반기별로 하는데 반기 지나면서도 확실히 바뀌고 지난해가 이게 굉장히 좀 온도 차이가 컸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를 미리 좀 대비를 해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뭡니까? 우선적으로 외국인의 움직임입니다. 외국인의 매수세 보셔야 되고요. 외국인의 비중 변화 보셔야 되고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 보셔야 됩니다. 왜? 얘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올린 그런 주도 세력입니다. 외국인 매수세는 2025년 1월부터 6월 12일 어제까지 기준으로 해갖고 10조 5천억 샀어요. 이거 야간 라이브에서 한번 해드리긴 했는데, 자, 그 머리 쉽게 들어가죠. 10.5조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 올해 그래갖고 총 누적은 상반기에 매도 뜰 거예요. 외국인이. 1월부터 5월까지가 특히나 한 15조 가까이 팔았다니까요. 근데 6월부터 지금 절반 정도의 거래량을 봤더니 4조 3천억을 샀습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5월까지 매도만 하던 외국인이 4월 중순 이후에 매도세가 좀 약해졌고요. 5월 지나면서 확연히 약해졌고 6월 지나면서 확실히 지금 매수세로 전환이 됐다라는 거예요. 7거래일 만에 얘들이 얼마를 샀냐? 4조 3,182억 원. 이달에는 무조건 매수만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그럼 뭐예요? 확연히 국내 증시에서 포지션 전환을 한 겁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도 변화가 생기는데 2024년 8월 20일 기준 35.46% 수준이었던 외국인 코스피 보유 비중, 이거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외국인 매도 지금 계속 나오니까 2025년 4월 29일에 보유 비중이 31%까지 줄어갔고 약 지금 8개월 만에 4%의 외국인들이 팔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코스피가 그렇게 내려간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4조 원이 넘는 매수를 하니까 얼마나 올라갔어요? 근데 그 비중은 0.7%밖에 안 올라갔습니다. 자, 4조 3천억에 0.7% 외국인 비중 증가. 참 요거를 기억을 하시면 좋아요. 요 정도만으로도 종합지수가 지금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 겁니다. 왜냐? 다른 매도세가 나와도 잡아먹고 올라가고 기관도 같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외국인 보유 물량이 그러면 자, 지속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보유 물량이 꾸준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지수가 탄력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는 산술적으로 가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연초 기준 이제 32%까지 올라가는데 필요 자금은 한 5조 원 정도고, 이 정도만 매수를 하더라도 유동성의 탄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꾸준한 매수세, 보유 비중이 늘어나고 있느냐, 이걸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도 움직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 1360원대인데 환율이 하락하면 외국인은 매수를 할 확률이 높아져요. 왜? 달러를 팔고 안전자산보다는 비안전자산인 신흥국 증시를 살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KB국민은행의 추산에 따르면 다른 변수들이 일정하다는 조건 하에 외국인이 국내 주식 1조 원 보유가 증가할 때마다 환율은 1원 하락한다. 그러면은 코스피 지수가 3000포인트까지 쫙 올라갔을 때는 외국인 주식 보유액은 40조 원 증가하고 환율은 40원 정도 하락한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3000포인트가 아니라 한 3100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40조 원 정도 사면 3100까지는 갈 것 같아요. 현재 환율이 1350원 60원대잖아요. 그럼 1320원대까지 원화가 강세로 내려갈 수 있다. 근데 저기 가면은 외국인이 차익 실현 지금 매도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숏커버링 그리고 한번 봐야 되는 건데, 숏커버링은 아시죠? 저점 매수했다가 주가 변동성 생겨갖고 올라가면 이제 계속 내려갈 줄 알았는데 포지션 청산해야 되는 거. 공매도 자체는 하락 베팅이 맞는데 이 종목이 하락 베팅했다 실수할 것 같으면 빠르게 갚아야 됩니다. 매수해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다르죠. 매도가 아니라 매도해놨던 거를 이제 매수해서 갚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상승폭이 가팔라지면은 빠르게 매수하기 위해서 밑에서 사는 게 아니라 위에서 사야 되는 거죠. 그럼 호가창으로 삽니다. 매수세하고 숏커버하고 같이 더해지면은 상승폭이 좀 가팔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상승장에서는 숏커버가 종종 나오기도 하는데 이 숏커버도 우리 증시의 상승 기대 효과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 상승 구간에서 숏커버가 동반이 되면 상승세가 강해질 수 있고, 그러면 뭘 봐야 돼? 숏커버가 가능한 종목, 숏 공매도가 많이 쌓여 있고 실적 회복세가 뚜렷한 종목 등이 동반되는 종목을 보면 된다 라고 보는 거죠. 어떤 애들? 지금 6월 5일 기준으로 봤을 때 상위 종목들, 이게 최신형입니다.
LG엔솔이 잔고 비중이 제일 높은데 잔고 금액이 가장 많이 쌓여있고, 셀트리온, 한미, SK이노베이션, 포스코퓨처엠의 순서고, 코스닥은 에코프로비엠, HLB, 에코프로, 알테오젠, 삼천당제약의 순서로 공매도 잔고가 쌓여 있으니까 얘네들이 만약에 급격한 상승이 나온다, 이 잔고들을 갚아내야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안 갚고 버티긴 해요, 일부 애들은. 근데 또 급하게 갚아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가고 있는 이 시점에 위의 시장 상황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시장 상황과 지금 제반 상황들을 파악을 하면서 하반기에 좀 개선이 될 만한 업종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러면은 올해 들어가지고 많이 오른 종목들의 특징은 물론 이제 연초에 조선 방산 같은 경우에도 기대감도 있지만 얘네 실적이 좀 받쳐줘야 됩니다. 일단 그래서 실적은 기본이에요, 여러분. 실적은 기본적으로 개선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가 있다? 기대감, 이 세 글자입니다. 지금은 무조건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게 맞아요. 그래갖고 뭐 개선에 대한 기대감, 정책에 대한 기대감, 수급에 대한 기대감, 저평가 개선 기대감, 이 다양한 기대감들이 있는 거죠. 한 가지 여기서 체크해 볼 만한 거는 현재 강세를 보이는 대다수 종목들이 연초까지만 해도 오를 줄 몰랐던 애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오르고 있는 애, 지주사, 증권, 보험, 금융 이런 애들 뭐예요? 그리고 작년에 저 PBR주 올라갈 때 올라갈 줄 몰랐죠. 전혀 기대감이 없던 애들이었습니다. 제가 채널에서 저점 부근에서 솔직히 이게 지자랑이긴 하지만 말씀을 드리긴 했었어요. 이런 정책이 있으니까 얘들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도 이제 PB들이나 아니면 취재하는 과정에서 얘기 나온 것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들은 것들을. 근데도 불구하고 관심 없었잖아요. 에이, 그 누가 사니? 지주사를 이랬잖아요. 그 지주사 오르면 조금 올랐을 때 제가 컨텐츠가 있었잖아요. 지주사 올라가면 시장 끝물이라는데, 근데 이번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 와중에 잘 보면은 망한다고 했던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 실제로. 옛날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조선주 망한다 그랬잖아요. 한화가 대우조선해양 산다 그랬을 때 뭐라 그랬어요? 그 망하는 거 뭐하러 사냐 그랬잖아요. 저걸 누가 사? 저걸 왜 인수해? 저 주식을 누가 사? 원전주 누가 사 그랬었잖아요. 태양광 누가 사 그랬었잖아요. 그런 애들이 지금 다 치고 올라온 거잖아요. AI는 뭐 지금 그래요. AI는 미래 가치가 있어가지고 지금 적자인 애들이 많지만 산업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테마성으로도 차세대 먹을거리로도 보는 게 괜찮은데 나머지는 그 사실은 여러분 관심 없었던 거잖아요. 전혀 예측하지 못했다니까요. 건설주? 야, 이거 건설주가 원전이랑 만날 줄 누가 알았어요. 그리고 지금 SOC 기대감이나 지금 이런 것들이 들어올 거라고 누가 상상을 했어요. 지주사 보험 누가 상상을 했어요.
그렇잖아요. 얘기 듣고 보니까 그러시죠. 이 안에서 그리고 순환매도 상당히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갖고 차익 실현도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떤 업종에 어떤 기대감, 어떤 업황이 개선이 되고 유동성이 어떤 식으로 공급이 되는 게 지금은 핵심입니다. 그래서 아니 지금 기업들 상황 안 좋다 그러는데 왜 올라가? 유동성이요. 증시는 기대감에 의한 유동성이 반영돼갖고 선으로 올라가고 오히려 산업이 피크를 찍었을 때 주식은 내려갑니다. 그래갖고 주가가 산업에 선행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린 바가 있었어요. 그런 지금 개념이다. 그리고 기대감이 좀 간혹 가다가 느끼실 때 과하게 반영됐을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런 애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변화될지가 몰라요, 사실. 외국인 매수세가 대규모로 유입되는 초기에는 요번 상승장처럼 대형주를 삽니다. 그렇잖아요. 코스닥 조그만 애부터 사는 게 아니라 대형주 위주로 사요. 그리고 어떤 애가 싼가? 그래갖고 단순하게 지금 기계적으로 매수 들어오는 패시브 자금들도 있고 이 안에서 액티브 자금도 있고 이거는 언제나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뭐가 일어나냐면은 키 맞추기가 펼쳐지고 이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계속 올라간다고 할 때 키 맞추기가 펼쳐지고 코스피 덜 오른 종목군들 가운데 일부가 강세를 보일 수 있고요. 코스닥 역시 수급 유입할 때 강세를 언제든지 보일 수 있다 라는 거죠. 최근에 코스닥이 그래야 코스피 대비 조금씩 더 세게 올라오는 이유가 키 맞추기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관건 핵심은 뭐라고요? 계속 올라가는지 보는 거예요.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코스피가 PBR이 지금 거의 한 배 수준까지 왔어요. 근데 PBR 1이 대단한 거예요? 아니라는 겁니다. 미국이 4.8, 일본이 1.5, 인도가 4.0, 중국 1.5, 대만 2.6. 코스피 1 부근에 있는 애가 없어요. 우리 경제 규모 비슷한 애들 가운데. 절대값으로 비교하자면 상승 여지가 그렇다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1.5까지만 올라가도 그럼 도대체 어디야? 라는 건데 우리나라의 고유의 특성 그리고 올라갈 때 이제 마디지수에서 부침 당하는 것들, 그 다음에 PBR 1에서 1.2를 넘어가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는 우리 증시의 특성상 차익 실현이나 제동도 충분히 걸릴 수가 있고 3000이라는 부분인데 하필 2992 PBR 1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고 지금에서 만약에 그래서 제동 걸린다 아닌다 이건 모르죠. 근데 제동이 걸린다면 잠시간이라도 눌림목이 발생한다면 PBR 한 배를 넘어서기 직전에 혹은 직후에 좀 걸릴 수가 있을 것 같고 하필 거기입니다. 원달러 환율 기준으로 1320원 수준에서는 외국인들이 지금 계속 샀잖아요. 몇 조를. 얘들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매도 물량들이 일시적으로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할 때 1310원, 20원 정도. 근데 그 상황이 오래 가지 않고 눌린 다음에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은 PBR 1.1, 1.2배까지 일단은 선행하려 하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하반기에도 증시가 꾸준히 그래도 조정을 받으면서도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반기 퍼포먼스가 좋았던 업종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관심을 끊어라 이게 아니에요. 걔네들 가운데 간 애들은 계속 갈 겁니다. 조선방산 계속 가는 것처럼요. 대신 나아질 업종에 대해서 그리고 수급이 확 바뀌어가지고 관심을 갖고 저점 매수나 아니면은 기대감으로 들어올 만한 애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소외됐던 애들 중에서 일부 상승이 지금 일어나고 있거나 업황 개선 이야기가 나오는 곳들인데, 반도체, 디램 가격 상승이나 반도체 수요가 여전히 탄탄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HBM 관련해가지고 삼성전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하반기에 지금 디램 가격이나 아니면 미중 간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개선이 되고 관세가 개선이 되고 그다음 미국 쪽에 지금 어떠한 그런 보조금들의 이슈가 남아있긴 하지만 지금 이런 것들이 선반영돼서 미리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쪽도 하반기에 분명히 실적 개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큰 틀로 반도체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동차가 뭐냐면은 요 보세요. 삼성증권에서 중국 전기차 가격 경쟁 종료, 자동차주 비중 확대 요런 얘기가 어제부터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야디나 요런 애들이 지금 저가 막 파는 것들이 일단은 얘네들은 조금 배제를 시킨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압박이 좀 사라지고 비중 확대 가능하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관세나 IRA에서 타격을 받아갖고 못 오른 섹터, 지금 실적도 나오고 대체적으로 괜찮은데 못 오른 섹터 중에 하나예요. 대신 얘가 이제 원달러 환율이 내려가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확실히 지금 대외 환경들은 안 좋은 건 맞긴 한데 워낙에 PBR도 낮고 PER도 낮고 그 다음에 주주 환원도 잘 해주고 있으니까 자동차도 저평가 개선주로 해가지고 바라볼 만하다. 단 지금 오늘은 사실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또 자동차 관세 추가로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갖고 단기적으로는 이런 이슈에 좀 휘둘릴 수 있다. 대신 큰 틀에서 하반기에는 자동차도 한번 바라볼 만하다. 2차전지 얘도 사실 뭐 좋진 않아요. 전방위적인 불확실성이다. 얘를 표현할 때는 그냥 전방위적인 불확실성, 미운 오리 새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관세, IRA, 그 다음에 수요, 판매량 이런 것들에 대한 불확실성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 하반기에는 뭐가 있냐면 얘는 계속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는 실적 개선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반사 이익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한국판 IRA에 대한 정책 기대감이에요. 뭐예요? 기대감. 얘는 세 글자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여전히 조금 불확실성에 계속해서 노출이 돼 있고 공매도도 많고 또 누르려고 하고 있고 골드만삭스 같은 애들이 지금 속보이게 지들이 공매도 쳐놓은 것들은 셀 리포트 내고 지들이 공매도 없는 것들은 매수 리포트 한다면 실제로 창구로 들어와서 매수하기도 하지만 근데 이제 기대감들이 있다. 단 뭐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려요. 실적이 선행돼야 됩니다. 그래서 7월에 얘네 2분기 실적 나오는데 1분기 때는 일부는 바닥이라고 얘기했지만 일부에서는 2분기까지는 바닥을 확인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만큼 2분기 실적 확인이 좀 필수다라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하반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이오는 사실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워낙에 종목들이 많아요. 이 가운데에서 철저히 소외됐는데 재무 문제 없고 최근에 수급 개선되기 시작한 종목들 위주로 해갖고 키 맞추기가 좀 가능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서서히 상승하고 외국인 기관 수급이 유입되는 그런 종목들 바이오 쪽에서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인터넷들은 카카오 네이버가 의외로 하반기에 돈 갈 곳 없어갖고 얘네들한테 관심을 좀 가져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라고 얘기가 시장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 이제 어떤 그 큰 자금 <laughs> 운용하시는 분이 얘네들한테 지금 입질이 최근에 오고 있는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된다라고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 지금 최근에 들어온 건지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오래 쉬었어요. 그래갖고 지금 하반기에는 오래 쉬었던 애들 가운데 개선 기대감이 있는 애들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매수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우스들에서도. 그래갖고 의외 관심은 인터넷 쪽이다. 그리고 소외주들. 이게 의외로 LG 디스플레이 이건 진짜 학을 떼시는 분들 많은데 매수세가 계속 들어와요, 외국인들이. 그리고 저점 대비해서 반등이 좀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꼭 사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종목을 얘기했다고. 이건 그냥 대표적인 하나의 대명사죠, LG 디스플레이. 그래가지고 소외주에 대한 체크가 좀 필요하다, 요런 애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측면이어가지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외국인 비중이 급격하게 줄어든 종목군들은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시장에서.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가지고 줄어들고 그러면서 주가가 빠진 애들은 조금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외국인이 매수세를 늘려가고 있는 애들, 요런 애들도 한번 지켜볼 만한 게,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늘어난 상황에서 걔들이 자금을 대량으로 넣어갖고 지분을 좀 늘려버리면은 주가는 확 튀거든요. 그럼 미리 싸게 샀던 것들이 올라가요. 요런 조건이 있는 애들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외국인 수급 관련해서는 어제 야간 라이브에서 싹 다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 주도주는 조선 방산에 대한 관심 유효하죠. 엔터 화장품 친환경 관심 지속할 필요 분명히 뭐 원전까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면세 뭐 요런 게임 요런 애들도 조금 이제 계속 관심 국면에 보시면서, 그리고 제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는 로봇 자율주행 드론 신사업이잖아요. 요거는 뭐 당연히 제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래가지고 요 애들 좀 잘 보시면서 하반기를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포트 다각화 꼭 하세요. 왜냐면은 한 개나 두 개 업종에다가 그냥 다 그냥 몰빵 투자해버리면은 답이 안 나옵니다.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그래서 섹터 순환매가 빠를 수 있고 유동성 장세다 보니까 여기서 소외되면 되게 속상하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수익률 비교가 조금 더 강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소외되기 쉬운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기존 주도주랑 개선 기대주들 조금 나눠가지고 안정적으로 포트를 가져가시는 게 하반기에는 좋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